컴백 스포. 그 썸네일 보셨어요? 썸네일 되게 모양이 <laughs> 아니 똥 모양처럼 하고 가, 걸어가는 거예요, 앞으로.
아, 자.
이거 영상으로 봐야 정말 귀엽거든요. 제가 이거 영상을 좀 <laughs> 보여드릴까요?
<laughs>
잠시만요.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볼게요. <laughs> 귀엽죠? 내 폰 안에 김지우. 웃기죠? 귀엽죠?
아, 진짜 너무 귀엽다 아래요.
<laughs> 얘들아, 볼 맞대고 하트 해줘. 어, 이것도 우리 장인이죠?
<laughs> 음. <laughs> 약간 볼 맞대고 하는 그거는 좀 너랑 잘 맞는 것 같아. 약간 너랑 볼이 착 붙어.
어, 맞아요.
약간 그 잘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퍼즐처럼 이렇게 착 붙어.
어, 맞아요.
<laughs>
그니까요, 지우 언니 곧 성인이라니까요? 두 달 남으셨는데 어떠세요, 소감이?
두 달 남았어? 아니야. 아, 그러네. 두 달이네. 이,
어, 지우 언니는 성인이 돼도 그대로일 겁니다.
아니?
말로만 성인이지 절대 그렇지 않을 거예요.
어떡해. 내가 성인이라니, 여러분. 덕수 데려왔어요.
덕후. 지우랑 규진이 중에 누가 보카슈 더 잘해? 이거는 솔직히 처음 발견한 건 나예요.
그래?
네. 자, 이, 이제부터 이렇게, 자, 이제부터 이렇게 말하는 걸로 합시다.
네, 지금 말하고 있는지 말을 안 하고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안 하고 있는지 잘 모르시겠죠?
진짜 이거 소리 끄고, 소리 끄고, 소리 끄고.
진짜. 어, 움직였다, 움직였다, 움직였다.
아니야, 아니야, 조용히.
움직였는데? 있어, 움직였는데? 근데 움직였어.
아니야, 자, 잠깐 이제 입에 날 허리, 입에 날 <laughs> 아니, 입에 날 허리가 내려올 것 같아가지고 잠깐 잠깐 닫았어.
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무슨 소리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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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움직였어, 너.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, 진짜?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?
진짜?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?
누가, 누가, 누가 더?
누가 잘하는 것 같아요? 근데 약간 지연이가 좀 잘하는 것 같긴 한데.
지우! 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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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우.
나도 잘하거든? 나도 잘하거든?
난 움직였어.
컴백 스포. <laughs>
음. <laughs>
음. 컴백 스포.
귀여워.
음. <laughs> 음.
음.
글쎄. 그래.
지우 씨랑 규진 씨랑 어떻게 구분하냐고요? 전 모자, 지우는 모자 썼어요.
저는 안 썼어요.
규, 규진 나시 입었고요. 그렇게 구분하세요.
그리고 지우 언니가 눈이 훨씬 크고요. 지, 지우 언니가 그 쌍꺼풀이 좀 더 진하고요. 그리고 지우 언니가 코 옆태가 조금 더, 더 조각상 같고요.
나 진짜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눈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, 제가. 근데 왜 그렇게 크다고 하시, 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요. 눈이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.
This is 기만. This is 기만.
제 무슨 기만이야!
저리 비켜!
아! 무슨 기만이야!
봐봐, 지금 지연이 지금 눈 빠지겠어 지금. 와, 지우씨, 지우씨, 어, 이거, 이거 어떻게 설명하실, 이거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? 이거 지연이 이거는 이거는 카메라 절대 못 담거든요. 실제로 보셔야지 알 수 있어요. 그냥 실제로 보시면은요, 이게 이게 다 이제 얼굴과 아니 뭐래, 얼굴의 반이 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보세요. 오!
그래요, 여러분?
저는 유죄 드리겠습니다.
자, 너 코, 내 코.
오.
뾰르르르르르르르르. 됐어?
아니.
<laughs> 야, 나는 제대로 했는데? 나 진짜 제대로 했어.
뾰르르르르.
야물딱지 아주. <laughs>
내 코, 니 코, 뾰로로로롱 뿅뿅.
어! 됐어? 어, 야, 여기 이게 전기차.
어때? 지금 내 구도.
멋있는데?
그래?
응. 화보 찍어야 될 것 같아.
거짓말 치지 마. 쟁반처럼 납작하게 나오는 거 아니냐고.
<laughs> 아니야. 화보처럼 해, 빨리. 연습, 연습. 화보 어때?
이거 실성한 거 같은데? 이게 뭐냐며. 당장 지우라며. 지우라며.
알았어.
당장 지워! 올려달라고 하잖아, 애써들이. 애써리 올리라 그러잖아, 빨리 지우라고! 했더라고요. 자, 지금 나의 포즈. 어떻게 저치 잘 해냈긴 했더라고요. <laughs> 카메라 렌즈 닦아야겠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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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.